백오십 페이지 있나요? 그 이제 이게 쌍가루 이번에 부동산의 투자 수익률 있나요? 우리가 기대 수익률이 뭐다? 예상 수익률 또는 평균 수익률, 그죠? 그래서 한 개 더 내부 수익률. 그러니까 투자 내부에서 장래를 향해서 벌 수 있다고 기대되는 평균 수익률이 뭐다? 기대 수익률. 그래서 기대 수익률 같은 말이 뭐다? 내부 수익률. 뒤가 우리가요, 할인연금 수익분석법에서는 이걸 뭐라 부릅니까? 내부 수익률 하잖아요. 기대 수익률하고 내부 수익률 같은 말입니다. 투자 내부에서 볼 수 있는 거니까. 그죠? 내부 수익률. 또 예상 수익률. 이건 뭘, 뭘로 구한다? 평균 수익률로 계산한다. 그래서 평균장 기대 수익률입니다. 용어 받으시고. 근데 그 밑에 보면은 요구 수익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있죠. 그죠? 요 요구 수익률 잘 봐주셔야 돼요. 우리 시험 볼 때 보면은 이 요구 수익률이 제일 큰 포인트예요. 그래서 우리 꼭 정의돼요. 요구 수익률. 요구 수익률. 요 요구 수익률이 얘가 뭐다? 얘가 항상 투자자, 갑. 갑을 기준할 때 투자자가 자기예요. 자기. 뭐요? 자기예요. 그럼 이게 투자 볼 때는요, 은행에서 차입할 때 줘야 될 차입 이자율입니다. 되나요? 차입 이자율입니다. 차입 이자율이에요. 이게 얘예요. 그 요구수익률은요, 투자 볼 때는요, 비용의 비용, 은행에 줄 이자율이야 말이에요. 되나요? 투자 볼 때는 뭐다? 이거는요, 자기 볼 때는 누구? 볼 때 이거는요, 은행에 줄 비용의 비용, 비용의 비용, 비용이에요. 기대수익률은 투자자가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이죠. 내부 수익률. 이 은행에 줄 이자율이에요. 비용의 비용. 이해갑니까? 비용이에요. 이거는요, 은행에서 요구하는 수익률이에요. 은행에 달라고 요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공부할 때는 이게 뭐다? 이게, 이거는요, 내가 결정한 것이 아니고 은행에서 달라는 거니까 은행에서 결정되고 은행에서 가져갈 수익률입니다. 그죠? 그래서는요, 외부 수익률이에요. 무슨 수익률? 외부 수익률이에요. 내가 가져갈 수익률은 뭐예요? 기대 수익률이잖아요. 기대 수익률이죠? 이거는요, 내부 수익률이잖아요. 그리고 이건 어떻게 구한다? 이거는요, 이건 예상 수익률이고요. 이건 어떻게 구한다? 이거는 말 그대로요, 앞으로 예상되는 수익률에 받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장, 뭐예요? 예상이 장 뭐예요? 이게요. 이게 장 예상이잖아요. 예상. 평균, 평균 개념으로 뭐예요?
그래서 기대수는 항상 평균 개념이에요. 평균 개념이에요. 그 시험 칠 때 혹시 내부 수익률, 예상 수익률, 평균 수익률은 다 그냥 기대 수익률을 말하는 거예요. 뭐요? 기대수는 평균으로 구합니다. 그럼 이거는요, 이거는 자기가 볼 때는 뭐요? 이거는요, 수익이지. 뭐요? 그죠? 투자 상가를 이용해가지고 벌 수 있는 평균 수익률이다 이 말입니다. 근데 요구 수익률은 뭐다? 은행에 줘야 될 이자율입니다. 되나요? 다른 겁니다, 완전. 그래서 시험 중요한 게요. 요, 요구 수익률 이게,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요거는 꼭 잡아두셔야 돼요. 그 투자를 계속 이게 차지한단 말이에요. 시험 칠 때 뭐 시장 이자율 다 요구 수익률입니다. 이자율이 바로 요구 수익률이에요. 이자율. 그 은행 볼 때는 얘는 뭐예요? 가져갈 수익률이니까 은행 볼 때는 저당 수익률. 무슨 수익률? 저당 수익률이야. 저당권자 받을 수익률이잖아요. 이게 저당 수익률이에요. 이걸 어떻게 은행에서 어떻게 구한다고? 이거는요. 이거는요. 무위험률에다가 뭐? 우리 무위험률 제일 좋은 애가 뭐였습니까? 정기예금 이자율. 그죠? 에다가 플러스 뭘 더합니까? 위험률 더하죠. 위험률 더합니다. 위험, 각종 위험 더합니다. 이게 뭐냐? 위험 할증률. 각종 위험률 더합니다. 율 더합니다. 이게 다 주로 위험률이에요. 근데 은행에서는 변동금리 구할 때는 따로 뭡니까? 사실 속에 포함되는 거예요. 이것도. 앞에 예상 인플레율 있죠? 이걸 합친단 말이에요. 그 실제로는 예상 인플레율이 없을 때는 그는요, 위험률 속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되나요? 근데 은행에서는 변동금리 구할 때는 뭐요? 뭐? 인플레율을 딱 빼내거든요. 그래서 말하는 거예요. 그 사실은 이건 예상 뭐요? 인플레 위험률 뭐요? 위험률. 위험률. 이게 나누기도 하는 거예요. 그 실제로는 뭡니까? 요 위험은 사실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플레율이 없으면 그냥 이는요, 아, 위험률에 포함됐다 보면 됩니다. 은행 볼 때도, 은행도 뭡니까? 인플레율만큼 받아야 자신의 실질자가 유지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는 전부 다 이렇게 위험을 다 반영한 거예요. 뭘 반영하다고요? 위험을 다 반영했잖아요. 위험 없는 것도 위험 맞아요. 위험 없다는 거지, 안 그래요? 그래서 이 세 개를 더해가지고 은행에서는 이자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구성 세 개 봐야 돼요. 무위험률 플러스 위험 할증률 플러스 이런 것들은 다 뭐다? 이런 것은요, 요구수익률을 구할 때 구성 요소입니다. 되나요? 구성 요소입니다. 그래서 이걸 줄여서 뭡니까? 이건요, 위험을 고려해서 이걸요, 위험 조정 할인율 쓰기도 해요. 뭐요? 뭘 쓰기도 한다? 위험 조정 할인율 쓰기도 해요.
줄여서 그냥 뭡니까? 위험 조정률 쓰기도 해요. 되나요? 우리 뒤에 가면은, 뒤에 가면은 위험의 관리에서는 이걸요, 위험 조정 할인율 있었잖아요. 그죠? 요 세 개가 합쳐져 가지고 요 세 개 되기 때문에 요 세 개 중에서 한 개라도 올라가면 뭐다? 올라가면 뭐요? 요구수익은 올라간다 이 말이에요. 되나요? 왜? 요 세 개를 합쳐가지고 요구수익이 결정되기 때문에 요 세 개 중에서 한 개라도 올라가면 요수는 올라가는 거죠. 되나요? 그럼 한 개 내려가면은 요수는 내려가겠지. 그죠? 그러다 보니까 제일 많이 내는 게 요까지 장난 마신다 봐요. 무위험률. 뭐요? 무위험률. 지금 예를 들어서 요거는 위험이 커지면 올라가는 거 맞잖아요. 요, 요 무위험이잖아요. 요 많이 차이 많이 해요. 무위험률 올라가도 무위험률이 뭐예요? 요게 정기예금 이자율이잖아요. 이거 올라가도 여기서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이 퍼센트, 몇 프로? 이게 예를 들어서 이게 오 퍼센트, 이게 예를 들어서 삼 퍼센트였단 말이에요. 몇 프로? 합치면 총 얼마였어요? 십 퍼센트였죠? 십 퍼센트였죠? 이게 뭐 올라가요, 이게. 정기예금 이자율 올라가요. 이게 만약에 뭐 이게 사 퍼센트 돼버렸어요. 몇 프로? 돼버리고, 이건 똑같이 오 퍼센트. 뭐야? 삼 퍼센트예요. 그럼 그래도 올라간단 말이에요. 얼마요? 이 퍼센트 든단 말이에요. 되나요? 올라간단 말이에요. 왜? 세개 더해가지고 은행에서는 이자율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맞나요? 이거는 이자 구성 합을 보면 돼요. 이해가시죠? 저 세 개가 합쳐져 가지고 요수를 결정되어서 은행에서 저걸 달란단 말이에요. 이자율을. 근데 사실 뒤에 우리가 투-, 금융면에서는 무위험률을 실질 이자율을 합니다. 차이밖에 없습니다. 자, 이 말이에요. 자, 받으시고. 그 다음 내려가니까, 그럼 보세요. 내가 지금 현재, 이 사람이 지금 현재, 뭐요? 지금 현재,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십 퍼센트만큼 뭐요? 은행에 요소를 줘야 됩니다. 그죠? 십 퍼센트죠? 그죠? 그럼, 요, 요 십 퍼센트보다 뭡니까? 예를 들어서 이 십 퍼센트라면 보다 기대수익이 많아야 되겠죠? 이게 만약에 뭐요? 이게 예를 들어서 십팔 퍼센트 같으면 뭡니까? 벌써 이게 훨씬 크잖아요. 그 팔 퍼센트만큼 초과이익 있는 거잖아요. 팔 퍼센트만큼 뭐요? 초과이익이죠. 그러면은 사실 요구수익률은 작을수록 기대수익률은 큰 게 좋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 십팔 퍼센트 벌어가지고 십 퍼센트 주면은 팔 퍼센트 남잖아요. 이게 뭐예요? 뒤에 가면 정의 지렛대 효과. 뭐? 정의 지렛대 효과. 남의 돈 빌려가지고 십 퍼센트 주고도 뭡니까? 팔 퍼센트 남았잖아요. 플러스가 정의 지렛대 효과잖아요. 본단 말이에요. 근데 최소한 뭡니까? 이거는요, 최소한 같아야 돼요. 뭐요? 최소한 같아야 중립적 지렛대는 되잖아요. 그래서 투자 채택을 위해서 뭐요? 채택을 위해서 뭐 한다고요? 최소한 왜요? 벌어야 수익률이 뭐다?
요구수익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투자 채택을 하려면은 최소한 투자 유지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려면은 최소한 요구수익만큼은 벌어야 투자한다. 그죠? 그 시험 칠 때 요 요구수익률의 구성 항목 세 개 봐줘야 됩니다. 무위험률 플러스 위험할증률 플러스 예상 인플레를 합쳐가지고 요수를 결정한다는 것. 그럼 은행에서 그만큼 뭡니까? 차입자에게 이자를 달라 한다는 것. 되나요? 그럼 저는 은행에서 요구하는 가져가는 거니까 투자자 가져갈 거 아니고 외, 투자 외부에서 결정되고 외부 가져갈 거니까 외부 수익률. 되나요? 그 놔두시고. 그 다음 두 번째 뭐다? 이거는요. 최소한의 수익률이라는 것. 무슨 수익률? 최소한의 수익률이라는 것. 여러분 봐두셔야 됩니다. 자, 한번 봐주시고. 그래서 밑에 한번 볼게요. 자, 최소한의 수익률. 자, 이번에 있죠? 그 이번만큼은 좀 별 붙여놔야 돼요. 이 번 별표. 됐나요? 그 별표 해놨죠? 요구 수익률. 해놨어요. 크게 필기할 건 없어요. 다 해놨잖아. 그죠? 보라고 내가 한 거지. 보라고 한 거예요. 자, 그 다음 단계 더 봐야 되겠죠. 뭘 봐야 되겠습니까? 자, 봐야 될 건요. 적어도 뭐였습니까? 요구 수익률보다는 기대수익이 클수록 좋다는 것. 그죠? 그래야 많이 벌어가지고 이제 자기 좀 좋은 것이. 안 그래요? 그래서 기준 투자자 기준이니까. 그럼 최소한 뭡니까? 기대수도 커야 좋다는 것. 최소한 요구수만큼 되어야 투자할 수 있다는 것. 그죠? 이거 한번 봐주시고.